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패션 학교고요.
名前は秋高と申します。控え室。動きをつけたじゃないですか。やめてください。久々ではないですよね。いや、みんな呼びですか、はい。
강사로 오셔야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키즈스타일 아키타카입니다. 오늘 이렇게 셀카봉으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오늘 어디로 지금 가고 있냐면요, 문화복장학원이라고 패션 학교가 있는데 거기에 패션쇼에 감사하게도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어, 지금 급히 가고 있습니다. 문화복장학원이라는 게 어떤 학교냐, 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사실 일본에서 백 년의 역사가 있습니다. 패션학과로서는 굉장히 유명, 잘 알려진 그런 학교예요. 이천이십 년에 미국에서 나온 그 잡지에 패션스쿨 랭킹 그런 게 나왔거든요. 거기서 구 위가 돼가지고 어, 세계적으로도 꽤 알려진 그런 학교입니다. 그 졸업생은 뭐 겐조, 어, 요지 야마모토, 오라리의 그 디자이너분, 아 그리고 니고, 아, 이런 디자이너들이 예, 졸업생으로 있는 어, 그런 패션 학교입니다. 패션학과 다니는 사람들은 굉장히 기발하고 굉장히 특이하고 그런 거를 또 지금 지향하고 또 연구하고 탐구하고 어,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다니는 학교로 좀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평소에 접하고 있는 세계랑 아주 다른 세계인 것 같아가지고 어, 그런 면에서는 되게 기대됩니다.
그러면 오늘 그 디자이너분들의 패션을 심사하는 기준은 어떻게 되시는지.
제가 베이스로 가지고 있는 감성으로는 심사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완전히 다른 세계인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서 어쨌든 기준은 음, 얼마나 즐기고 있는지 한번.
어, 아, 그럼 모델의 역량이잖아.
뭔 소리야?
아, 옷도 그렇네.
어, 그렇지, 만든 사람이 얼마나 그걸 즐기면서 만들고 있느냐.
아,
이런 브이로그 형식도 나쁘지 않네요.
아직 모르는 거야, 그건.
아, 그 사람들도 즐기고 있겠지만 우리도 즐겨야지.
그렇지.
이제 또
뭘 심사하려고 해.
어?
즐겨야지. <laughs>
날씨 좋다. 아, 예.
그러면 오늘 옷 입은 거 빨리 알려주세요.
아, 예, 예. 이거는 발테노페라고, 이거 지난번에 그 렉텍에서 구매했던 영상이 있는데 거기인가? 잠깐 봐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몰조넬라라고, 네, 웨스턴 셔츠. 그리고 이거는 피오리오, 네, 스카프고, 이거는 이제 무기 홀리데이, 네, 슬랙스 바지예요. 첼시 부츠는 알프레드 서전트, handkerchief는 그 구제샵에서 샀던 거. 자, 조금 더 클래식하게 입고 나와봤습니다. 클래식하지만 좀 가을 느낌 나게 색깔 넣고 좀 더 화려하게, 패션쇼니까 가볼까요? 일본에서는 이런 bunka사이라고 해서 뭐 직역하면 문화제인데 대학교에서 하는 축제 같은 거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거 있는데 거기서 하는 패션쇼인 것 같아요.
음,
와, 내 야, 날씨 좋다. 딱 패션쇼 딱 좋은 날인데? 아, 그런 날이 있나? 한시 조립장 있어?
그래.
<laughs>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소개드리고 싶은 아이템 하나 있습니다. 겨울에 즐겨 입는 아이템 중 하나가 바로 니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벼우면서도 따뜻하고 게다가 럭셔리한 그런 니트를 여러분께 소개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보러 가보실까요? 어디로 가는 거지 우리 지금? 바로바로 와이잭의 베이비 캐시미어 크루넥 풀오버입니다. 이 크루넥 니트는 특별한 소재를 사용해서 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소재는 바로 베이비 캐시미어입니다. 최근에 베이비가 태어난 제가 이 베이비 캐시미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베이비 캐시미어는 생후 십이 개월 미만 어린 캐시미어 산양의 생애 첫 털갈이 때 채취된 속털로 만들어지는데요. 섬유의 보석이라 불리는 캐시미어 중에서도 베이비 캐시미어는 한층 더 가늘고 섬세한 섬유 두께를 가지고 있어서 보다 가볍고 부드러운 촉감, 그리고 뛰어난 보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내몽골산의 베이비 캐시미어로 제작되었다고 하는데, 캐시미어 원산지 중에서도 내몽골산 캐시미어는 최상급으로 여겨지는 그야말로 럭셔리 섬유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역시 베이비 캐시미어답게 굉장히 부드럽고 매끈거리는 촉감이라 입고 있으면 스스로 껴안고 싶어질 정도입니다. 제품 디테일을 봐보면 늘어남 방지를 위해 넥라인에는 이중 마감이, 소매와 밑단에는 탄탄한 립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소재인 만큼 자켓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뿐만 아니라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이라 데일리로 입기도 편한 그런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안에는 얇은 이너를 입고 S 사이즈를 입었는데 적당하게 여유감이 있는 핏감이고 M 사이즈를 입으면 좀 더 크고 넉넉한 사이즈감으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블랙, heather charcoal, blue, heather brown 네 가지 중 저는 heather brown을 골라봤는데 자세히 보면 군데군데 옐로우 컬러가 보이는 흔한 브라운이 아닌 깊이 있는 색감이 매력적이더라고요. 가격은 이십칠만 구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이십이만 삼천이백 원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최상급 캐시미어 니트인 베이비 캐시미어를 사용하는 브랜드를 찾기가 쉽지 않은데 퀄리티 대비 정말 좋은 가격이라 생각합니다. 베이직한 아이템일수록 오래 입을 수 있는 퀄리티 좋은 소재의 니트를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Silent mode and the flashlight option has been turned off.
아니 이거 학교에 패션쇼라고 들었는데 되게 본격적이네.
그리고 한 오백 명 있는 것 같아.
오.
With this, we will conclude the fashion show in one. Thank you all for visiting us.
이야, 박력이 굉장했습니다.
너무 재밌는데?
어, 학생들이 하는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또 보고 싶어.
어, 진짜 진짜로 그냥 브랜드 패션쇼 보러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근데 너무 빨리 찍나 봤어.
어, 퀄리티, 퀄리티 진짜 높은데?
하나하나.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중에 미래에 큰 디자이너가 나타날 수도 있고 이런 거죠. 어, 재밌었다. 물론 장르는 다르더라도 열심히 하는 느낌이, 어, 열정이 느껴지잖아.
열정?
거기에 감동을 받는 것 같아요.
緊張しないで。
緊張しない。名前は秋高と申します。
今日のファッションのポイントをお願いします。
恥ずかしいですね。急に聞かれると。文化服装学院のファッションショーということで、斬新で奇抜なファッションが多いと思ったので、クラシックなテイストを、クラシック代表とまで言いませんけど、クラシックなテイストで、だけどちょっと秋っぽく、ちょっと明るめでやってまいりました。방금 저 인터뷰 해주신 분인데 今日のスタイル、今日あれですよ、学校帰りじゃないですよね。
今日は高校生コーデで。
高校生コーデですよね。ほぼあのズボン落ちそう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これ。
こうドッキングしてあって落ちないように。
ああ、ドッキングしてるんですね。
はい。
高校生ではないですもんね。
高校生じゃないです。
もちろん中学生でもないですよね。
文化生です。中学生でも
ないですよね。それを思いっきり崩されたわけですね。
はい、めちゃ崩しました。
もう文化服装学院って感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しゃれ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오늘 안내를 해주신 분인데 정자원
네, 정자원이라고 합니다.
日本語も엄청 잘하셔가지고 日本語でもじゅうごねん住んでらっしゃるんですね。
そう、日本にじゅうごねんぐらいで、小さい頃、保育園とかも日本で通ってて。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え、とんでもございません、来ていただいて。
今日のコンセプトはどういう感じですか？
えっと、これ自分で作ったんですけど、自分研究で韓国伝統服、韓服を研究してて、チョンリ作って、今日プレスなので派手派手でいこうって思って。
はい、派手派手な韓服ですね。
プレスって書いてある。あの普段紫が好きなので、あの紫一択で、あと学校の色が紫なので、スミレカラー。
はい、あ、そうなんですね。
まあ、それで選んではないんですけど。
ご案内してくださるときになんか別の世界に連れてかれるんじゃないかみたいな。そんなふうに。ああ。 문화복장학원의 설명을 혹시 간단하게.
네, 저희 문화복장학원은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패션 학교고요. 올해로 백일 년 된 학교입니다. 저희 축제는 학생들이 다 준비하고 있는 패션쇼고요. 저희 패션쇼 방금 보신 거 조명, 의상, 모델, 그리고 음향도 다 학생들이 직접 만든. 저희 축제에 오시면은 여러 가지 전시도 보실 수 있고요. 저 반대편에는 학과 학생들이 직접 만든 아이템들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학교가?
네, 학교가 이쪽이 학원이고요.
대학원이 네.
여기가 대학이고요.
대학이고요.
저 밑에 있으면은 대학원이고요.
와, 여기 호텔 아닌 거죠?
<laughs> 그죠? 호텔 아니죠.
고급 호텔 같이 생겨가지고 지금 또 안내를 해주신다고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 어디서 가야 되지?
<laughs> 나랑.
<laughs>
아키상 저 팬인데 여기.
아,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어.
아, 그럼요, 그럼요.
よかった。はい、いち、に、
これいちねんにいっかいですか？いちねん
いちねんにいっかい、大体このじゅういちがつみっかの文化の日っていうのを挟んで、前後の日みっかかんやってます。
총 한 만 명 넘게 오신다고.
그쵸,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 정도예요.
음, 오늘 제일 많은.
아, 그래요? 와, 자, 가볼까요?
여기 본과라는 과가 일 학년 때 기초를 배우고 이 학년 때부터 기술과, 디자인과, 또 마찬다이징과, 니트과 매 나눠지고 삼 학년 때는 버추얼 패션과랑 mens과로 이렇게 나눠지는 좀 제일 큰 과고요.
네.
지금 보시는 쪽이 저희 기초과 일 학년 들어와서 바늘 사는 법부터 배워가지고 미싱 쓰는 법, 그림 그리는 법부터 배우는 기초과예요.
만든 학생들의 이름이
그쵸, 학생이 직접 만든 일 학년 때 이제 사월에 입학해서 바늘 사는 법도 몰랐는데 여기 여기서부터 블라우스 스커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자켓, 울 스커트, 그리고 울 원피스까지 이렇게.
디자이너분들도 오셔서 보시지 않아요?
아, 그죠.
그죠?
졸업생분들도 와주시고 그리고 입학을 하려고 희망하는 고등학생 분들이나 이제 어머니 아버님도 와셔서 보시고요. 정말 니트만 이 년간 계속 해서 전 니트에서만 표현할 수 있는 되게 느낌을 들고 해서 아니면 이제 컴퓨터로 하는 니트, 요즘 유니클로 같은 것도 그 無縫製スリーディーニットシームレスのそういうのも学校でできたり。
컴퓨터. はいはい。シームレスへえ。야 나도 입학을 좀 생각을 해봐야 돼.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men's men's 나옵니다.
こんにちは。アパレルデザイン科さんねん生で、最終学年でいちねんかんだけなんですけど、唯一当校で、あの、専門のメンズウェアを総合的に学べるコースとなっておりまして。
はい、へえ。はい。はいはい。ささんねん生じゃないと学べないですね。
そうですね、さんねん生にならないと、このコースには行けないんですけど、
へえ。にねんちゃんと基礎学んでから来いってことですよね。
そうですね。
ああ。
いち、にねんかんで基礎的なのを学んでいただいた後に、やはりこういったメンズならではの、やはりスーツが一番多いとは思うんですけど、メンズ特有の独自の体型を学んだり、あとはそこから、あの、こういったような型紙を実際に、あの、線を一本から引いていって学んでいき、最終的にはこのようなジャケットでしたり、三つ揃えスーツを作っていくっていうようなことが、はい。
さんがやる、そういうのも全部学べるってことですよね。
そうですね。はい、そうですね。もう当校のその担当者のものが、もともと外部でそういったところで働いてらっしゃって、で、そこで今そこを学んだ技術を今学生さんたちにも伝えていてっていう風になっているので、技術としては本当、ピカイチと言いますか、はい、じゃないかと思います。
ピカイチ。出ましたよ、ピカイチ。
いや、本当に。
どうですか、すごい、あの、びっくりされてましたけど、大丈夫です
いや、私の教えを本当に。
か？でもこのさんねん生にならないと学べないっていうのがかっこいいです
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ね。
ね。
ボタンホール一つもすべて手で飾ってって、そうですね、ボタンホールも。
全部や、全部やってるんですね。へえ。
このネクタイなども授業で制作したものですね。
あ、そうなんですね。
はい、そうです。
ちょっと結び直して。
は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でももっともっと素敵にリピされるかもしれないです。
はい。あ、いいですね。
ちょっと動きをつけたりね、ちょっとやめておきます。すいません。
この子はレスラーの
あ、あ、そうなんですね。え、レス、レスラーの衣装、レスラーをされてるわけじゃないですよね。
衣装をやってるんです。
あ、びっくりした。
レスラーの方の衣装のご依頼を受けて
へえ。これレディー・ガガ使ってないですよね、これ。
これは使ってないですね。
使ってない。
ちょっとこれから連絡来るからちょっと待ってるんです。
ちょっと待って。じゃあ真剣に言われると本当かと思う。可能性ありますよ、レディー・ガガから。足に人形ついてます。かわいいですよ。デスノート出られてないですよね。出られてないですね。ミサミサではないですよね。あ、びっくりした。デスノート実写版かと思って今。違いますかね。あ、お化けクチュール。
はい、お化けクチュールのお化けということのお化けです。
お化けクチュールのお化け。あ、ここはカットさせていただきます。 <laughs> 冗談です、冗談です。お化けクチュールのお化けさんでございます。
人間じゃない子も教えてますので。
人間ではなかったということで。
人間じゃない子も教えてますので、いろんな方が入れて。
이런 플리마켓도 있네.
面白い。그러니까 신기하다.
응.
오, 저 뭔가 괜찮은 게 있을 것 같아.
음.
아, 너무 여기 너무 집중해버리면 시간이 너무 가버리니까. 선생님, 여기에 부자재 같은 거 다 싹 다
부자재 안에 문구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지퍼, 뭐 단추, 안감 이런 거 미싱도 판매하고 있어요.
미싱, 미싱까지. 패션에 관한 거는 싹 다 여기서 해결할 수 있다.
싹 다.
어.
이 학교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
밖에 안 나가도 되는.
밖에 안 나가도 평소는 못 들어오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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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광객들 막 들어오시는.
일반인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신지가도 너무 싫어. 저 학교 다시 땡길까나?
이야. 너무 좋은데?
<laughs> 오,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아유, 강사로 오셔야 돼요.
아, 아닙니다.
저희가 옷 말고도 모자나 가방 같은 것도 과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에 부자재도 다 같이 팔고 있고요.
음.
규모 진짜 크다. 아, 이런 것도 파네. 이건, 이건 학생들이 만든 건 아니죠, 이거?
음.
아니죠, 이건 이건 저희가
이건 아닌 거죠. 도서관이 선생님 말로 자랑스러운 도서관이에요.
자랑스러운 도서관.
오늘만 일반 공개를 하고 있군요. 자랑스러운 이유가 어떤?
저희가 패션 관련된 책을 제일 많이 갖고 있어요.
오, 좋지.
일본 거 말고 해외 것도 다 있고 이런 데 옛날 거
아, the lake. Safari.
우와.
어, 아, いいですね. 학교 다니면 야, 맨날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니까.
그렇게 좀 여기서 계속 보면서 하루 종일
다들 그게 꿈이죠.
음.
있을 수. 요즘 좀 빠지고 있는 음료.
음.
나타내고가 들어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아, 마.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장르는 다르더라도 학생들의 열정이 되게 느껴져가지고 어, 되게 재밌었습니다.
음.
학교의 규모에 진짜 굉장히 놀라고 있어요 지금.
그냥 패션 하고 싶으면 이, 세- 이 학교에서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다 해결될 것 같은데요?
어. 아, 그러면 마무리로 한번 워킹 해주세요. 아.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문화복장학원의 패션쇼를 보고 왔는데 어, 여기서 앞으로 미래에 유명한 디자이너가 나오고 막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약간 학교 소개를 하고 있는 기분이긴 한데 여러분도 일본의 문화복장학원 생각하고 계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참고하시고, 예, 그리고 혹시 또 패션쇼 보러 오실 기회가 있으면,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러 오시면 재밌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어.
자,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감사드리고 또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